십일월 십구일은 아동학대 예방의 날입니다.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함께 알아보아요.
십일월 십구일은 무슨 날인가요?
십일월 십구일은 세계 아동학대 예방의 날입니다. 우리나라는 아동복지법 제이십삼 조에 따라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일주일을 아동의 안전한 성장을 목적으로 지정한 아동학대 예방 주간 기간입니다.
아동학대는 얼마나 일어나나요?
이천이십이 년 보건복지부 아동학대 주요 통계에 따르면 전년에 비해 아동학대 신고 접수가 십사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고 아동학대로 판단된 사례로 이십오 점 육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동학대로 사망하는 아동이 연간 오십 명이라는 수치는 지속적인 대책과 관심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어떤 것이 아동학대인가요?
직접적 또는 도구를 사용하여 신체를 가하는 모든 행위 신체학대, 언어폭력, 정서적 위협, 비교와 차별, 강요, 왕따시키는 행위 정서학대, 자신의 성적 만족을 위해 아동을 관찰하거나 희롱 및 추행하는 성적 가혹 행위 성학대, 아동의 보호자가 물리적, 교육적, 의료적 방임과 버리거나 사라지는 행위는 유기방임입니다.
이런 말과 행동도 아동학대인가요?
영유아기의 정서학대에 노출된 아이들은 치명적인 후유증을 유발한다고 해요. 낮은 자존감과 의존성, 잦은 거짓말, 그리고 타인에 대한 공격성과 같은 문제 행동들이 모두 관계 있다고 입증되었다니 우리 모두 말과 행동을 조심해요.
우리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하고 실천해 보아요. 아동을 존중하는 태도, 주변 아동에 대한 관심, 아동학대 의심행동은 신고, 그리고 망설이지 말고 일일이로 신고해 도움을 요청하고 아이들의 안전을 지켜주어요. Signal Help. 손으로만 말해도 지켜줄 수 있어요. 함께 해봐요. 손가락을 쫙 펴고 엄지손가락만 접어요. 쫙 펴진 네 손가락만 접었다 폈다. 깜빡깜빡 손가락을 접었다 폈다. 깜빡깜빡. 간단한 손신호를 기억만 해도 됩니다. 작은 관심과 도움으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답니다. 꼭 기억하세요. 아동학대 외면하지 마세요. 모든 아동이 누려야 할 권리를 우리가 지켜주어요. 아동학대 예방은 우리 모두의 관심과 신고입니다.